좀 찍겠습니다. 저 오늘 충주.
입금해, 입금해. 이거 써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입금해. 딱 해바라기야 또 입금해.
아, <laughs> 오늘 충주의 우리 명물 어, 옥사장님께서
원. 이거 계좌 이렇게 물결로 이렇게 나가야 돼.
네, 저한테 타로가 아닌 감정카드를 봐주셨는데 제가 사랑과 설렘의 카드를 뽑았어요. 이런 질문지가 나와서 내가 사랑한 사랑이란 무엇인가요?
내가 생각하는 사랑이란 무엇인가요? 지금 허 대표님께서 요즘 사랑이 많이 필요하신가요?
제가 생각하는 사랑은 희생? 오.
그러니까 지금 진짜 안정된 사람이 필요한 거야.
어.
네가 되게 계획적이고 막 이런 거 같지만 어떨 때는 계획도 없이 그냥 막 가고 싶고 이렇잖아.
네. 음. 맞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함께 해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고, 얘는 커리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노력이나 도전이나 열정을 가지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 그거에 대한 아까 자율이지.
맞아. 음.
항상 갈구하는 게 그런 부분을 깨트릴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거야.
음. 좀 그런 것 같아요.
네가 지금 어, 하고 있는 부분에서 불안감을 많이 느끼는 거지.
음. 끌어줄 사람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어, 어, 어.
어, 맞아요.
그거를 이끌어주고 끌어주고 대신 상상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 있잖아. 네가 욕심이 없는 것도 아니고 반면 이 사람들이 항상 이중성을 가지고 있긴 해.
음. 음.
너는 보여지는 거를 되게 중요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직업적으로도 그런 부분을 가지고 있고 완전하게 속마음까지 다 털어놓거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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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아, 속마음. 그쵸, 그쵸. 맞아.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까지는 못하는 거지.
음. 음.
허심탄회하게 모든 거를 다 까발리듯이 얘기하진 않는단 말이야.
음.
너의 그런 중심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원체도 그런 거를 잘 얘기하지 않는 사람이고, 그런 것까지 다 보듬어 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거지.
음. 음. 헉, 맞아요. 쪽집게시다. 아, 오늘 감사합니다.
아, 네, 허 대표님 입금하세요. 아, 여기 잠깐 띄워주세요.
<laughs> 아, 유, 유.
취한골목. 충주 술집 취한골목 검색.
<laughs> 여기 취한골목 가면 볼 수 있습니다.
네, 오세요, 오세요.
감정카드. 무료로 봐주신답니다.
네, 술을 드셔야 돼요. 오천 원 안 돼요. 삼만 원 이상 드셔주셔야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네.